자, 어제 아침 드디어 이 관문전이 열렸죠. 보시다시피 망각의 땅 연합들은 동시에 이 관문을 뚫고 진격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가장 핵심은 삼십삼 엘피죠. 이 삼십삼 엘피 아래쪽으로 쭉 로드워리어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동안 하도 시달린 상태라 이날 불안했습니다. 사실 이 전날에도 기습적으로 엄청난 공격을 받아서 피해가 좀 있었습니다. 자, 일단 한번 보시죠. 와, 엄청나죠? 참 이런 거 보면 다른 게임들과는 약간 질이 다르죠. 아, 근데 지금 목이 쉬어서 짜증납니다. 목소리 이상해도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정 안되면 자막으로 대체하겠습니다. 자, 원래는 이렇게 집결 병력들을 정리하면서 차곡차곡 준비를 합니다. 자, 하지만 에이스들이 모인 삼십삼 엘피 쪽은 집결이고 뭐고 그냥 뚫어버립니다. 와, 대단합니다. 물론 그 외에 오티들이 즐비한 연맹들은 그냥 생으로 다 깠죠. 와, 이 엄청난 병력들을 보십시오. 건설 병력들을 미리 준비해두고 일사천리로 진행시켜 나갑니다. 아, 그런데 이 턱 바로 밑에 여기에 로드워리어 오티들이 기습을 준비합니다. 아, 역시나 개인적인 예상대로 괴롭게 흘러갈까요? 자, 여기 보시면 다 모여있죠? 자, 이쪽이 아래쪽 로드워리어 진영인데, 어, 저 병력들 뭔가요? 어, 의외로 총진격을 감행합니다. 와, 이건 뭔가요? 정말 소름 돋았습니다. 이건 정말 저도 몰랐습니다. 이런 게임은 워낙 뿌락지가 많아서 아주 비밀리에 계획한 것 같은데요. 이 연맹에 들어와서 먼저 공격하는 건 처음 봅니다. 와, 엄청납니다. 한 방에 목을 물어 뜯으러 달려갑니다. 처음으로 제대로 꽉 맞붙는 두 연맹. 와, 엄청납니다. 일단 양쪽 다 병력이 어마어마해서 누가 이길지 예측은 어렵죠. 와, 엄청납니다. 살면서 이런 구경은 처음 해봅니다. 오, 밀어내나요? 밀어내나요? 와, 이거 흐름이 좋죠. 와, 질입니다. 이런 대전쟁 때는 누가 더 많은 사티어들 내 편으로 만드냐도 중요하죠. 와, 사망자 보십시오. 그동안에 울분을 토하듯 엄청나게 밀어붙입니다. 자, 로드워리어들 일단 다시 집 안으로 들어옵니다. 물론 여기가 로드워리어 집 앞이라서 병력 정비해서 금방 나오면 다시 밀릴 겁니다. 하지만 첫 빅뱅에서 승리한 삼십삼 엘 입장에서는 너무 기분 좋죠. 자, 잠시 뒤 역시나 재정비하고 나와서 로드워리어들이 다시 힘을 받기 시작합니다. 자, 어차피 죽어서 돌아가야 되죠. 자, 현재 삼십삼 엘피 이 정도로 나왔고, 자, 일단 앞에 다시 재집결하고 있죠. 자, 이제 로드워리어들이 치고 올라옵니다. 자, 이럴 때가 살짝 위험하죠. 아직 사망자들이 집에 오지 못했기 때문에. 자, 기습! 아, 이거 막아낼 수 있을까요? 화가 잔뜩 난 로드워리어 엄청나게 밀어붙입니다.
자, 이 상단 길목 어떻게든 막아야죠. 와, 이 사망자 대열 보십시오. 저들이 빨리 집에 도달해야 되죠. 하지만 일꾼들은 망치를 멈추지 않고 어떻게든 믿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 일단 시간이 필요하죠. 처절합니다. 자, 계속해서 엄청나게 올라오는 로드워리어. 와, 삼십삼 엘피도 다시 엄청나게 모입니다. 로드워리어 측도 한 방에 모아서 갈 기세죠. 아, 다시 꽉 맞붙는 양쪽. 으아, 병력 갈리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립니다. 어마어마한 치료제, 어마어마한 자원치료. 야, 이렇게 똘똘 뭉칠 수가 있습니까? 지금 입구가 좁기 때문에 아, 내려가면서 손실을 많이 봅니다. 아, 어느덧 삼십삼 엘피 병력들이 바닥이 나고 로드워리어 진격합니다. 자, 이거 잘 막아야 되는데요. 이젠 코앞이 깃발입니다. 자, 약간의 대치 상황. 병력을 좀 더 모으겠죠? 어, 누가 튀어나갑니다. 김미미 튀어나갑니다. 어, 이 뭔가요? 기병으로 지금 튀어나갔죠? 어, 어, 그러고 보니 지금 전방에 모두 궁병 아니면 법사죠. 와, 이걸 순식간에 파악했는지 들이박아버립니다. 아직도 살아있죠? 자, 순식간에 기세가 바뀝니다. 자, 김미미 크게 돌아서 계속 잘라나갑니다. 와, 공포스럽습니다. 사실 이분 프로필이 더 공포스럽습니다. 자, 하여튼 완전히 다시 기세 역전. 다시 이 내리막길까지 복원했죠. 자, 여기서 또 싸움이 벌어집니다. 아, 엄청납니다. 오, 이번에는 잘 내려왔죠? 와, 쭉 내려오는 형세죠? 역시 두 번 실수 안 합니다. 병력들을 밑으로 쫙 펼쳐서 순식간에 기세를 제압합니다. 와, 뒤로도 와, 엄청나게 줄줄이 모이고 있죠? 정말 리스펙트합니다. 자, 다시 쭉쭉 치고 내려가는 삼십삼 엘피. 자, 여기가 로드워리어 집 앞이죠? 다시 이 앞까지 진군에 성공합니다. 자, 로드워리어 본진 앞. 아, 여기도 병력이 어마어마합니다. 자, 극한의 대치 상황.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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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다가 사고 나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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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다가 사고 납니다. 목 쉬어서 죄송합니다. 자, 다시 붙었죠. 꽉 맞붙습니다. 참고로 이 싸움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됩니다. 와, 이 전쟁을 하루 종일 치르는 걸 보고 개인적으로 숙연해졌습니다. 이렇게 열정적으로 할 수 있겠습니까? 자, 이거 보십시오. 임원진들이 전날에 만든 상황판입니다. 삼십삼 엘피가 싸우는 동안 다른 연합들은 다른 쪽으로 기세를 계속 늘려가라. 예측 동선이 다 마련돼 있었습니다. 이날 디코로 임원분들이 여덟 시간 동안 대화하면서 계속 이걸 해냅니다. 물론 일정 때문에 참여 못하는 사람도 많죠. 그래서 그 전에 미리미리 각자에게 맞는 임무를 부여해 놓는 것, 이런 시스템이 굉장히 잘 돌아가는 삼삼연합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하고 있었냐고요? 건설에 참여하고 있었습니다. 삼십삼 엘피 측이 하루 종일 싸우는 동안 전적으로 그들을 믿고 깃을 늘려갑니다. 자, 이건 제 실수입니다. 삼십삼 엘브이, 삼십삼 엘엠 헷갈려가지고 삼십삼 엘브이가 깃을 늘려가고 있는데 여기에 지원을 가는 바람에 저 혼자 부수고 있죠. 미친놈입니다. 미친놈. 죄송합니다. 문제는 한참 뒤에 알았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하여튼 드디어 저녁에 집에 와서 아이패드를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켰는데, 와, 이게 뭡니까? 지금 적진 바로 앞까지 깃 건설하고 있죠? 상대 기지 초토화시키는 중입니다. 와, 정말 대단하다는 말밖에 할 말이 없습니다. 자, 팔 배속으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이 자리에서 또 한 두세 시간을 싸웁니다. 어떻게든 저지해보려 하지만 아, 단단합니다. 알더블유에서 몇 번이나 총공세를 펼치지만 계속 수비를 잘해내면서 막아냅니다. 와, 저 체력, 정신력. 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아, 드디어 깃 건설됐죠? 자, 깃 건설되자마자 누가 옵니다. 상대 면전 바로 앞에 뱀 사장님. 와, 십간지. 깃 건설되자마자 대대장님이 맨 앞으로 딱. 이거는 끝났죠. 이후엔 엄청난 철거 작업이 들어갑니다. 아, 저도 항상 당하기만 하던 입장이었어서 속이 다 시원했습니다. 물론 저는 떠돌이 유튜버라 언제 다른 연맹, 다른 게임으로 넘어갈지 모르지만, 와, 어제만큼은 정말 이 연맹에 박수를 크게 보내주고 싶었습니다. 자, 이게 현재 상황입니다. 제가 있던 가장 위쪽 연합은 깃을 굉장히 많이 확장시켰죠. 자, 어제 메인 싸움을 벌였던 삼십삼 엘피 보시다시피 RW 앞까지 진출하면서 깃을 끊어버렸습니다. 이러면 위로 나갔던 모든 깃들은 죽은 깃이 됩니다. 어제 전투를 하다가 오른쪽을 계속 막다가 포기를 하고 왼쪽으로 깃을 늘려갔는데 모든 게 수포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자, 이제 과연 앞으로 아글루의 운명은 어디로 향해 갈까요? 일단 이 소설의 끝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충성! 발로 만든 발로 만든 발로 만든 방송. 아, 예, 아, 예.
야, 파리 구독.